자, 오랜만에 주식 기초 강좌 <laughs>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이제 예고편 한번 해드렸는데, 효, 미, 시, 방, 근, 적, 재, 산, 가, 요거 9가지 성질을 파악하면 손해볼 일 잘 없다. 자, 요 얘기를 드리려고 했는데 이제 편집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delay를 좀 시켰어요. 근데 조금 더 delay 시켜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요 강의가 아니고, 자, 여러분들 뭐 절세하고 싶으시죠? 그리고 지금 이 방송을 보시는 많은 분들 중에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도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막 자녀를 키우고 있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 분들을 위한, 그리고 연세 드신 분들은 손자, 손녀들을 위한 꿀팁 절세 강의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흔히 이제 미성년자라고 불리죠. 만 20세 미만 미성년자. 이 미성년자에게 우리가 이제 줄 수 있는, 즉 증여세 면세 범위가 얼마냐, 요 기준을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미성년의 증여세 면세 범위는 10년에 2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아무리 머리를 잘 써도 미성년자 때까지 줄 수 있는 거는 두 번밖에 안 됩니다. 9살 때 한 번 줬어. 만 9세 때, 19살 때 한 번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총 4천만 원을 줄 수 있다. 근데 아차 놓쳤어. 11살 때 한 번 줬어. 그럼 이거 2천만 원이에요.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자, 얘가 그러면 21살이 되면 뭐가 돼요? 미성년이 아니죠. 성년이 되죠. 그럼 요 단위가 1,000만 원 딱 올라갑니다. 3천만 원으로 늘어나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럼 계획이 늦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필요. 태어날 때부터 2천만 원 물려주고 11살 때 또 2천만 원 물려주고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런데 그건 지나간 얘기예요. 지금이라도 마음을 먹으면 됩니다. 꼭 2천만 원이 아니어야 돼요. 딱 2천만 원까지가 면세 범위니까. 그럼 중복해서 증여를 해도 되나요? 그렇죠. 1,000만 원, 1,000만 원 증여하더라도 면세입니다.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네 번 해도 면세입니다. 그런데 그럼 걔 통장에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네 번 넣었어요. 그렇다고 면세가 될까요? 아니에요. 국세청에 있는 홈택스에 들어가면 자녀 증여 신고가 있습니다. 거기에 증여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2천만 원을 신고하시든 2,010만 원을 신고하시든 아니면 그 이상을 신고하시든 5천만 원을 물려줬어요. 그러면 2천만 원까지 면세니까 3천만 원에 대해서는 과세를 받겠죠. 그 2천만 원 면세됐으니까 5천만 원에 그 3천만 원은 과세 대상인 거죠. 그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가장 합리적인 절세 방법을 여기서 찾아보자. 지금이라도 안 늦었어요. 딱 이렇게 설명을 드릴게요. 저도 늦었어요, 사실. 저는 작년 10월 달에 아들이 11세입니다. 작년 기준. 아들이 12세였네요. 딸이 8세. 맞나?
아닌데, 아, 이게 아들이 13세네. 딸이 9세. 작년이 9세네. 맞나? 맞네. 그죠? 13세, 9세였습니다. <laughs> 이거 우리 아들, 딸이 봤으면 섭섭하겠는데요. 아빠, 어떻게 우리 나이를 몰라요. 이렇게. 작년 기준입니다. 작년. 그래서 얘들 증권계좌를 개설을 하고 여기에 증권계좌에 2010만 원을 보냈어요. 왜 2천만 원을 보내시지? 2010만 원 왜 보냈어요? 요거 잠시 뒤에 설명드릴게요. 2010만 원을 보내고 뭘 했느냐? 둘 다에게 2010만 원 보냈어요. 국세청 홈택스로 가서 2010만 원에 증여신고를 했습니다. 그럼 2천만 원은 면세니까 10만 원은 과세 대상이겠죠. 그러니까 증여세가 얼마 나와요? 4만 원 가까이 나옵니다. 그죠? 4만 원을 납부를 했어요. 그러면 2010만 원을 증여했다는 뭐가 떨어져요? 영수증이 2010만 원 증여에 증빙 서류가 하나 떨어지죠. 서류상 남죠. 증빙 서류가. 그 얘들은 합법적으로 2010만 원을 증여받은 거예요. 근데 2천만 원만 딱 해주면 증빙 서류가 없잖아. 안 나오잖아. 그래서 2010만 원을 해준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2010만 원을 증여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하죠. 주식 사서 자식 때까지 물려주지 뭐. 이런 얘기 하시죠. 좋은 얘기예요. 왜? 제가 얘기했잖아요. 향후 우리나라의 재테크 수단 중에 가장 훌륭한 게 주식이라고. 가장 합법적이고 훌륭한 게 주식인데, 자, 그럼 주식을 물려준다고 치자고요. 이 물려준 주식이 나중에 30억이 됐어. 2천만 원이 30억이 됐다고 치자. 과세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일반적으로 내 통장에서 굴리다가 내가 주식을 3억으로 벌어갖고 얘를 물려주면 3억에 대한 뭐가 돼요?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얘 통장에서 잘 굴러갖고, 자, 거래세 내고 수수료 다 내고 해가 얘 통장에서 3억이 됐어요. 이미 증여세 납부를 했고, 그죠? 증여세 신고도 했고, 그럼 이 돈이 30억이 됐든 3억이 됐든 뭐가 돼요? 세금이 안 붙습니다. 그럼 지금 내 통장에서 잘 굴려서 자식에게 물려주는 게 현명한 전략일까요? 아니면 그 자식에 이미 증여세를 신고하고 물려줘서 그 통장에서 잘 굴러나서 불어나는 게 훨씬 현명한 전략일까요? 답은 당연히 후자죠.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시라는 얘기예요. 이런 게 절세예요. 합법적인 절세. 자, 그래서 결과를 보자고요. 그리고 얘한테 계속 설명을 해줬어요. 내가 지금 니한테 물려준 얼마의 돈을 가지고 어떤 주식을 샀고 그 회사는 뭐 하는 회사고 앞으로 그 회사는 어떤 성장성을 가지고 있다. 항상 설명을 해주고 주식을 매매하고 지금 이 구간에서 팔 거다라는 것도 항상 설명해주고 팔고 무슨 종목을 살 때도 다시 설명을 해줬습니다. 그게 금융 공부의 첫걸음일 것 같아서. 아시겠죠? 지금 그럼 얘는 지금 어떤 종목에 들어가 있느냐, 그걸 한번 봐야 되겠죠. 자, 한번 보시자고요. 딸 계좌, 아들 계좌 똑같이 운영해주고 있어요. 혹시나 오해할까봐, 딸을 더 사랑하니 아들을 더 사랑하니 그런 오해들이 있을까봐 유안타 증권에 계좌 개설을 했다고 했죠. 주식 잔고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딸 계좌. 자, 공인인증서 비번을 치고, 아, 지금 11% 손실 나 있어요. 자, 무슨 종목에 들어가 있어요? 인트론바이오 몰빵 들어가 있습니다. 내가 얘기했죠. 저는 이 계좌가 아마 5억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몰빵으로 갈 것 같아요. 비중 나눠봤자 어떤 거 10% 수익 오르고 어떤 거 10% 빠져봤자 이게 수익이 되는 계좌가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저는 계속 몰빵 스타일로 이 계좌를 운영할 거예요. 그리고 중장기 투자를 할 겁니다. 왜? 우리 딸한테도 그렇게 설명을 했으니까요. 자, 그러면 어찌됐든 지금 몰빵돼 있고 500만 원 손실 중이에요. 그러면 작년부터 지금까지 수익률을 한번 보자. 자, 매매 손익. 작년 10월에 계좌 개설했으니까 그럼 넉자 9월로 맞추겠습니다. 9월 1일. 자, 출발점이 9월 1일부터 지금까지. 자, 총 매매 손익은 2천만 원 정도 발생했어요. 그죠? 수익률 한번 보세요. 요렇게 됐죠. 그 지금 평가 금액이 얼마예요? 2010만 원 물려줬다니까 3,890만 원. 추정 예탁자산. 그럼 얼마가 는 거예요? 1,880만 원의 수익이 난 거예요. 자, 그대로 보여드린 거예요. 자, 매매 손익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작년하고 올해 시장 좋았어요? 나빴어요? 안 좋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나 있어요. 얘가 그럼 지금 4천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인데, 그죠? 그럼 얘가 세금을 맞아요? 안 맞죠. 2010만 원 이미 세금 냈다니까? 세금 4만 원 가까이 냈다니까? 면세는 2천만 원. 그럼 얘가 얘 돈이 나중에 3억, 30억 돼도 세금 안 낸다니까? 그러니까 굴려주는 게 맞다는 거예요. 그리고 금융 공부를 시키는 거죠. 그게 맞다는 거죠. 자, 그럼 아들 계좌를 또 들어가 볼게요. 얘는 지금 잔고가 3,998만 원입니다. 거의 4천만 원 되죠. 얘도 어디 몰빵이에요? 인트론바이오 몰빵입니다. 지금 10% 정도 손실 나 있고 470만 원 손실 중이죠. 자, 얘도 수익을 한번 봅시다. 매매 손익. 자, 요 날짜를 작년 9월 1일부터 해서 확인 누르면 총 매매 손익은 2,079만 원 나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세금을 맞아요? 이미 2,010만 원에 대한 세금 4만 원을 맞았다니까? 증빙서류가 있다니까? 그러니까 2,010만 원이 원금이에요. 거의 2천만 원 가까이가 수익이 나 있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몰빵입니다. 내가 했잖아요. 나는 5억이 되기 전까지는 분산 투자 안 한다. 내가 그렇게 가르쳐놓고 내 아이들 계좌는 다르게 운영하면 그게 내가 말이 맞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난 내가 돈 번 방법이 그거니까 그걸로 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미성년 자녀 주식을 어떻게 절세를 하느냐, 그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이거 유용한 팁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활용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굴려서 부자가 돼서 자식한테 물려주면 세금 맞아요. 차라리 자식한테 미리 물려주고 그걸 절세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 자녀가 주식 부자 되기를 바라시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들에게 금융 공부를 시켜주시는 걸 바라시잖아요. 그럼 그렇게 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기초 강의 여기서 딱 끝!